네, 안녕하세요. 가발백화점 TV 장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량리 가발백화점의 최민성 실장입니다.
네, 실장님 반갑습니다. 오늘 촬영 제목이 탈모가 아닐 때 쓰는 가발. 좀 이게 제목이 약간 언밸런스한데, 가발은 탈모 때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탈모가 아닐 때 쓸 수가 있나? 어떤 의미일까요?
일반적으로 탈모라는 단어가 연상되는 이미지 있잖아요.
네.
저희가 좀 함부로 말하긴 그렇지만 이 좀 대머리, 머리가 아예 없다, 이런 경우를 보통 이렇게 연상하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손님들이 머리가 한 올도 남지 않았을 때 가발을 쓰는 거냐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매장을 유지하는 저희 입장에서 오히려 머리가 다 빠져서 오시는 경우보다 빠지고 있는 과정에서 오시는 경우도 더 많이 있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예전 같지 않다, 변화가 느껴진다, 예전 같은 스타일링이 되지 않는다, 빈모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머리가 빈약해졌다, 그런 경우에 쓰는 가발을 오늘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최 실장이 아침 7시부터 촬영을 하고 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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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치 다이어트를 할 때 살이 완전히 쪘을 때 다이어트 하는 것보다 작년보다 조금 바지가 안 맞네, 이때 다이어트 시작하는 게 오히려 효과적이듯이.
네네네. 아, 맞습니다. 맞아요. 지금 정확한 말씀이신데, 병을 얻은 다음에 치료하는 것보다는 평상시에 건강관리를 잘 하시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전 같은 그런 느낌이 없으셨을 때 영양제를 드실 수도 있고요, 샴푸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 병원에서 이제 치료를 받으실 수도 있는데, 머리가 완전히 없어져서 가발을 쓰지 마시고 그 중간쯤에 가발을 쓰신다고 하셨으면, 일상생활에서도 주변 사람들한테 야, 너 머리 없었던 애가 갑자기 가발 써서 머리숱이 많아졌네, 이런 이미지보다는 제가 있었나 없었나 있었나 없었나 갸웃갸웃거리는 요 타이밍이 더 도움이 되실 수도 있거든요.
네네네. 네. 네. 아, 이상하죠.
그런 타이밍에 쓰실 수 있는 가발이 있다는 걸 알려드릴 수가 있죠. 안녕하세요. 청량리 가발백화점입니다. 청량리 가발백화점은 가발 제품 관련돼서 판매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수리라든지 사후관리 서비스도 잘 준비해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외국에서 수리를 하는 경우 한 달에서 40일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많으신데, 청량리 가발백화점에 수리를 맡겨주신다면 3일에서 5일 정도의 시간만 주신다고 해도 아주 완벽한 수리 서비스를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가발을 사용하시다가 가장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 앞부분에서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스킨 소재가 찢어지시는 경우에는 저희한테 3일의 시간과 10만원의 비용만 주신다면 완벽하게 수리가 되고요. 전반적인 수리를 원하신다고 하더라도 15만원의 비용과 약 일주일의 시간만 주신다면 신속하게 완벽한 수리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저희 청량리 가발백화점에서 가발을 구입하지 않으신 분까지 포함해서 제품 사용하시다가 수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 노하우는 뭘까요?
완전히 탈모가 되지 않았어요.
네.
이런 경우에는 가발 쓰시는 방법 중에서 클립식을 이제 추천해 드릴 거거든요.
클립식.
대부분 가발 쓰시는 분들은 이마 쪽에는 테이프를 많이 쓰신다고 알고 계시는데, 오늘 주제인 이 빈모 있는 경우, 머리가 아예 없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앞에 테이프가 붙기가 힘들어요.
네.
이런 경우에는 머리카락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가발을 고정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꼭 찾으셔야 돼요.
네, 요거는 사실 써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은 머리에 테이프를 붙인다고 라고 좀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어떤 건가요?
두 번째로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머리가 예전 같지 않다라고 느끼시면 요즘은 옛날같이 방치하지 않으시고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시잖아요. 병원에 다니실 수도 있고 건강에 뭐 좋은 음식을 드신다든지 머리를 계속해서 회복하는 노력을 병행하시면서 불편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그런 노하우도 또 이제 필요한 거죠.
맞습니다. 세 번째는 머리숱이 아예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현재 머리숱 살려라. 이거 어떤 말일까요?
머리숱이 조금씩 머리가 빈약해진다는 이 타이밍에 쓰는 가발을 오늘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랬을 때 머리가 있는 상태의 베이스에서 가발이 올라갔을 때 이게 자칫 잘못하면 내가 원하는 것보다 너무 과하게 머리숱이 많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네.
머리카락이 있는 상태에서 썼을 때는 너무 머리숱이 많지 않고 또 가발 소재나 원단 기술 같은 부분에서 고려를 받으셔서 내 머리와 가발이 싹 스며들어갔었을 때도 남들이 봤었을 때 과하거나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머리숱을 유지시켜 드리는 것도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네. 정대만이 그랬죠. 왼손은 거들 뿐, <laughs> 가발은 거들 뿐. 네.
가발은 맞아요. 가발은 진짜 거들 뿐.
네. 네. 그리고 전 놀란 게 가발에 하얀색이 들어간다는 거를 전 처음 알았어요.
새치. 아, 처음 하셨어요?
그때 가발백화점에 잠깐 구경 가가지고 이거 잘못 만든 거 아니냐 라고 했는데 그때 기억나는 게, 아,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다 해서 아, 이게 나이대별로 이렇게 하시는구나 라고 좀 느꼈습니다.
네네네.
마지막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가발을 구입하시는 데 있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계속해서 반복해서 끊임없이 오늘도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가발을 구입하실 때 절대 가발을 비싸지 않게 사시길 바라거든요. 손님들이 원하는 결과물을 위해서 이 가발 매장들이 이 잘못된 홍보를 했을 때 우리 매장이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이런 식의 마케팅을 통해서 우리의 값어치를 올리고 몸값을 올리고 가발 가격을 비싸게 받으려고 하는 이런 노력을 하기보다 오히려 가발 생각보다 별거 아니네, 가발 뭐 그게 내가 크게 고민할 거 아니었었네 라고 쉽게 접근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가격을 오픈해드리고, 가발이 절대치로는 그렇게 저렴하진 않지만 상대적으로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자꾸 낮춰드리려고 준비를 하는데, 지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내가 머리가 있는 상태에서 가발이 살짝 도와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이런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쵸. 네. 네네.
너무 비싸게 사지 마시고요. 옷을 한 벌 사는 정도 납득하시고 합리적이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 정도의 그 가격대로 구입하시도록 저희도 준비할 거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가발을 꼭 그런 식으로 구입하셨으면 좋겠다고 해서 오늘도 여지없이 가격 얘기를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약간 연습용 가발이 필요하다. 부담스럽지 않도록 여러 개를 준비해서 써보는 연습을 하셔야 머리가 정말 다 탈모가 됐을 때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다.
네네네.
이렇게 말씀을 좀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탈모가 아닐 때 쓰는 가발, 사실 거의 대부분이 여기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은 아니라고 생각하시겠죠, 처음에는.
예.
사실은요, 이거 힘드신데 그래도 가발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쉽게 접근하시고, 그 가발은 어떤 경우에도 손님들한테 불편을 드리는 일은 없어요.
네. 네. 그쵸, 그쵸.
모자보다도 가볍고 통풍이 잘 되고, 조금 있으면 이제 날이 점점 더워질 텐데 여름에 쓰신다고 해도 내 일상생활에서 추가로 불편함이 생기는 그런 제품들이 아니니까 내 머리가 예전 같지 않다라는 그런 걱정이 있으시다면 가발을 조금 쉽게 이렇게 접근해 가지고 그 완성된 모습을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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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